삶을 풍요롭게 하는 생활화학 제품들. 이 제품들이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 힘든데요. 이러한 생활화학 제품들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우리 가족의 안전한 생활화학 제품을 위한 안내 가이드. 편리성만을 위해 사용하던 제품들에 어떠한 화학물질이 사용되었는지, 유해성 물질은 없는지 확인할 길이 없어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는 이러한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자 환경부가 주축이 되어 부처별로 흩어져 있던 화학물질 정보를 통합하여 국민에게 제공하는 생활환경안전정보 대국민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제품들에는 어떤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는지 인터넷상에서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검색 서비스를 비롯하여 생활환경안전 전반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대국민 포털 서비스, 우리 주변 환경 배출 시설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생활환경 배출 시설 통합관리 시스템, 생활환경 제품에 사용된 화학물질 정보를 알려주는 통합정보 시스템까지 우리 가족, 그리고 대한민국의 안전한 생활화학 제품 사용을 위해 생활환경 안전정보 시스템이 더욱 스마트하게 나아가겠습니다.